안녕하세요. 하우징 큐레이터 최슬기입니다. 올해 인천에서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서 인사드립니다. 제가 보니까 이 입구에서부터 모델하우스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저와 함께 견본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벌써 누군가 와 계세요?
슬기 씨, 왜 이렇게 늦었어요?
조금 둘러보다가.
네.
<laughs> 아니, 근데 놀부님은 어쩐 일이세요?
저는 인천 계양에 롯데캐슬이 들어선다고 하는데 빠질 수가 있나요? 제가 무조건 나와야죠.
아, 그렇죠.
특히 이제 견본주택 볼 때는 이 뭐 봐야 될지 굉장히 헷갈리잖아요.
네.
근데 제가 뭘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중요 포인트를 꼽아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맞아요. 아, 너무 좋네요.
네.
사실 우리가 집을 고를 때 정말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상황이 많잖아요. 우리 놀부님이 짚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 어떤 부분을 먼저 조금 짚으면 좋을까요?
네. 이 집을 알아보실 때 이것저것 고려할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미래가치.
네. 아, 미래 가치.
예, 미래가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제 옆에 보이시나요?
아니, 저도 안 그래도 신경이 쓰였는데 아까부터 이 대형 역기둥이 너무 떡하니 있어서 와, 이거는 지금 교통가치가 너무 좋다라는 게 한눈에 보였거든요.
네.
인천 1호선 작전역 밑으로 한 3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노선이 지나가는 역기둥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 인접해 있는 이 작전역은 서울 2호선 연장과 더불어서 이 GTX-D, GTX-E 노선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후방 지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GTX-D랑 E는 저도 알고 있어요.
네.
지난달 정부가 신설사업 계획을 발표하자마자 집값이 막 떠들썩했잖아요.
네. 네, 잘 알고 계시네요. 특히 발표되니까 이 계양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정부가 1월 달에 교통 분야 3대 혁신 전략으로 이 GTX D, E, F 신설 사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눈여겨볼 노선인 GTX-D는 이 서울에서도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곳들을 다 꿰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 GTX-D 노선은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인 가산, 그리고 2호선 라인인 신림, 그리고 사당역을 비롯해서 3대 업무지구인 강남, 삼성, 잠실까지 인구 유입이 계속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이 저희 사업지하고 가까운 이 작전역은 GTX-D 라인 중에서도 1단계 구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빠르게 예타 통과 추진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기대가 돼요.
오, 이렇게 D노선이 완공이 되면 강남까지 30분 내로 이동 가능하겠는데요.
네, 맞아요.
거기에다가 빠르게 수도권까지 접근이 가능하니까 아무래도 다들 기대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이런 이 수혜 지역들을 가리켜서 GTX 효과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GTX-D 뿐만 아니라 이 DMC, 연신내, 평창 이렇게 강북, 서울의 강북 지역까지도 딱 연결시킬 수 있는 GTX E 라인까지도 지나갈 예정입니다.
이 계양에서 강남을 잇는 것도 너무 메리트 있는데 이 강북권역도 같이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니 여기 인천 맞나요?
네.
다른 동네인 것 같은데요?
네, 완전 신세계죠.
<laughs>
이 GTX 호재뿐만 아니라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도 추진 중에 있으니까 기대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 호재들이 정말 많이 쏟아지는 인천 계양구에 들어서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자, 저를 더 놀래켜줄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한번 작전역 얘기를 다뤄봤으니까 이제 한번 지역도를 보면서 얘기 한번 들어보러 가볼까요?
지역도 보면 더 깜짝 놀랄 거예요.
네.
놀랄 준비 되셨나요?
됐습니다.
가시죠.
<laughs>
승희님, 한 번 더 놀라실 준비 되셨나요?
이미 저는 교통호재에서 너무 많이 놀라서 더 이상 놀랄 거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있어요. 힌트 하나 드릴까요?
오, 네.
힌트는 단지 이름에 있어요.
저희 단지 이름이 파크시티니까 근처에 뭐 공원이 많은가요? 그거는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공원 아니에요.
그냥 공원이 아니에요?
네. 축구장 11개 크기의 어마어마한 대규모 공원이 바로 단지 앞에 만들어집니다.
와, 축구장 11개요? 크기가 어마무시한데요?
근데 해당 사업지는 이 도시개발 사업구역으로서 지도를 보시면 해발 287m, 예, 천마산이 뒤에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산과 그 단지 사이에도 지금 막 빗금 쳐져 있죠?
네. 네.
거기가 바로 이제 대규모 공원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창문을 열면 넓디 넓은 이 공원뷰가 보이는 거고요.
네. 네.
거기에다가 이 공세권이라고 하니까 말 그대로 진짜 자연환경은 제대로 누릴 수 있겠어요.
네, 산과 공원 이것뿐만 아니라 이 천마산 둘레길 그리고 천마산 물놀이장도 있기 때문에 여름만 되면 어떻습니까?
네. 너무 좋네요.
네, 애들이 막 설레고 기대하는 그런 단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굳이 여름이 아니더라도 뭐 봄에는 봄바람도 느끼고 또 겨울에는 그 설경 풍경도 보면서 너무 그쵸.
설경 좋다.
진짜 여러 가지를 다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상만 해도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이 공세권뿐만 아니라 학교들도 단지와 가까이 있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학교가 정말 많죠.
네.
효성 서초, 북인천 여중, 명현초, 효성초, 효성중 모두 다 도보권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1km 이내 명현중, 효성고, 경인교대 인천 캠퍼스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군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
와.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안심하고 있을 수 있겠어요.
또 학교뿐만 아니라 효성도서관과 계양구청 학원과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교육 환경이 더욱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업지 인근으로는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하이마트, 작전시장, 계산시장, CGV, 대형 병원 등이 모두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이용이 편리하고 또 근처에 청라지구가 있어요.
네.
이 청라지구 생활권도 가깝기 때문에 공유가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 인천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그야말로 인프라 부자 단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프라 걱정은 진짜 하나도 안 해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 교통 환경도 빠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교통이 중요하죠.
그쵸.
예. 일단 단지 인근에 효성서 BRT 그리고 명현초 BRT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청라와 서울 강서구까지 이동이 편리하고 또 지도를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GTX D, E와 서울 2호선 연장까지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작전역은 쿼드러블 역세권으로서 우리 단지가 이 작전역에 근접해 있습니다.
네. 네.
또 단지 바로 앞에 봉오대로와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IC, 부평 IC를 통해서 이 광역교통 이동까지 모두 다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경인 IC에서 바로 빠져나와서 왔는데 진짜 확실히 가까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이동이 편리하더라고요. 서울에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나 근처 부평 산업단지, IHP 도시 첨단산업단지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입지 설명을 들으니까요. 이제는 단지도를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네.
저희 한번 보러 갈까요?
네, 가시죠.
네. 놀부님, 어디 계세요?
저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저 여기 손.
아니, 모형도가 <laughs> 너무 커서 안 보여. 집에 가신 거 아니죠?
아, 집에 왜 가요?
<laughs> 아니, 진짜 이 정도 규모면, 아니, 메가 대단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큰 단지 본 적 없죠.
없어요, 없어요.
아마 인천 계양에도 이 정도 대단지 나오기 정말 힘들고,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101-21번지 1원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 공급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대 26층 20개 동으로 대규모 단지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네. 우와.
네.
와, 그러면 평형들도 다양할 것 같은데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이 가족 유형에 맞게끔 모두 즐길 수 있는 인기 평형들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84제곱 A, B, C, D, E, F까지 총 6개의 타입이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상품 타입들도 정말 많네요. 요즘은 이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공간을 굉장히 우선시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여러 타입들을 보면서 둘러보는 또 골라보는 재미가 있겠어요.
네, 다양한 뭐 평면도 평면이지만 더불어서 이 모든 타입의 거실을 한번 보시면 전부 이 남향 배치란 말이죠.
네. 그러네요.
이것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자, 이 모형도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단지를 딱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한눈에 봐도 좀 푸릇푸릇한 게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맞아요. 확실히 다른 곳보다 훨씬 더 푸릇푸릇하고 뭔가 나무도 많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게 이유가 있어요.
오, 네.
이유가 뭐냐면 일반적인 아파트들은 조경 면적이 약 20% 정도입니다.
네.
근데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약 38%나 조경 면적입니다.
네. 오, 38%.
거의 두 배죠. 그러다 보니까 푸릇푸릇한 느낌이 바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게다가 이 조경이 23년 IF 어워드 본상에 빛나는 이 롯데캐슬의 조경 브랜드 그린 바이 그루브, 이게 적용이 돼서 남다른 수목과 정원 공간을 자랑합니다.
우와. 네. 네. 보니까 입구 정원부터 뭐 중앙 광장에다가 뭐 수공간, 그 다음에 포켓 정원, 그리고 산책로도 굉장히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지상에 차가 안 다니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책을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즐길 수도 있고 아이들이 놀기에도 걱정이 전혀 없는 그런 단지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쪽을 보시면 이 대규모 단지에 걸맞게 뭐 근린 생활시설이나 뭐 상가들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설 예정인데요.
네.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이 완료되면 이 단지 안에서의 생활이 더 풍부해지겠어요.
네, 나중에 되면은 이 모든 게 다 단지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파트 밖으로 나갈 일이 전혀 없으니까 안 나가고 싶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아파트 안에서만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근데 이렇게 큰 대단지에 들어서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 시설도 분명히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궁금합니다.
저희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시죠.
여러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계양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화 커뮤니티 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스트리밍 시네마 공간이 이곳에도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입주민 전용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민들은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와, 요즘 아파트 이 커뮤니티 시설이 점점 진화한다고는 들었는데 단지 안에 스트리밍 시네마 공간이라니 너무 낭만적이에요.
네.
인기 있는 영화들 멀리 나가지 않고 바로 볼 수 있겠어요.
네, 정말 좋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롯데캐슬 하면 유명한 L 다이닝 카페, 그리고 마치 호텔 로비를 연상시키는 L 라운지까지 있기 때문에 이 특화 커뮤니티 대표 삼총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야, 대표 삼총사 너무 좋네요.
네.
그 밖에도 1단지, 2단지 나뉘어서 대형 커뮤니티 시설이 좀 보입니다.
네, 이 단지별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먼저 1단지에는 캐슬리안 센터 컬처와 캐슬리안 센터 스포츠가 있어요. 예, 먼저 캐슬리안 센터 컬처는 L 다이닝 카페와 미팅룸, 시니어 클럽 등이 자리하고 있고요.
네.
캐슬리안 센터 스포츠는 피트니스 클럽, GX, 필라테스룸, 그리고 실내 골프 클럽, 스크린 골프, 사우나까지 운동 좋아하시는 분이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네. 그러니까요. 확실히 1단지 커뮤니티만 보더라도 이 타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과 비교했을 때도 이 규모 자체가 엄청 남다르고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내 골프 클럽, 뭐 스크린 골프, 퍼팅 그린까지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원래 골프 치고 사우나예요. 이거 원솔루션이네요.
그러네요. <laughs>
네.
다음 2단지 한번 보실까요?
좋습니다.
2단지는요, 캐슬리언 센터 에듀 그리고 캐슬리언 센터 스포츠가 있습니다. 자, 먼저 캐슬리언 센터 에듀는요, 작은 도서관, 독서실, 1인 독서실, 키즈 카페.
네.
키즈 카페 이거 중요하거든요.
진짜 너무 좋네요.
예, 애엄마들은 키즈 카페 있는 아파트 찾아간대요. 요즘에는 그렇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 에듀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고요. 두 번째로 캐슬리언 센터 스포츠가 있어요. 요거는 1단지와 동일한 구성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멀리 안 가셔도 됩니다.
네. 그러네요.
예, 어디든 내가 내 집 앞에서 골프 칠 수 있고 사우나 즐길 수 있고 운동할 수 있고, 예, 건강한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네요. 확실히 이 단지 내에서 여러 가지 생활을 다 즐기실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 커뮤니티 시설 모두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에 대해서 대략적인 입지 설명과 커뮤니티까지 싹 둘러봤고요.
네. 네.
다음 영상이 진짜 중요한 엑기스 영상.
아, 그쵸, 그쵸. 아무래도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봐야 되니까 다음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유니트를 구경할 수 있는 영상도 놓치지
맞습니다. 마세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모델하우스에는 59A, 84A, 108A, 108B 총 4가지 타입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평형은 84A입니다. 어떤 수식어도 필요 없을 만큼 국민 평형이죠. 인테리어 컨셉은 포근한 느낌을 주는 베이지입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가시죠.
네. 오, 여기 신발장을 딱 열면 워킹케어 선반.
네, walking care 선반, 네, safety box, dream safety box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안전도 더 유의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캐리어 같은 거, 그리고 잘 안 쓰는 것들을 보관하시기 굉장히 용이한 공간입니다.
그러네요. 공간이 확실히 넓은데 여기 팬트리뿐만 아니라 여기도 역시나 중문이 있네요.
네, 중문도 마찬가지 기억하셔야죠.
그쵸?
비상방지유리, 댐핑.
네. 댐핑.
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쵸?
3단 연동 슬라이딩 도어. 네.
좋습니다.
자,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침실 2, 그리고 욕실이 먼저 보이는데 침실 2부터 가보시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아늑하죠?
그러네요. 지금 꾸며진 것처럼 아이들 공부방으로 만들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보이시는 게 붙박이장입니다.
잠깐만요. 붙박이장 이거 유상 옵션인 건 아니죠?
이거는 무상 옵션이에요. 무료.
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애들이 별도의 가구 없이 그냥 들어와서 침대만 놓으시고 책상만 놓으시면 그냥 아이방이 돼버리는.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또 욕실도 볼까요?
네, 욕실 보시죠. 자, 욕실 들어가 볼까요?
네.
욕실을 보시면 현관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외출 후 오염된 손을 빠르게 씻을 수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럽게 꾸미고 싶다 하면 욕실 style up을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한눈에 보기에도 정말 고급스럽네요. 이 침실 2 옆에는 침실 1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도 한번 보실게요.
오,
어때요?
와, 아니 여기 84A인데 108A, 108B랑 비교했을 때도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오.
굉장히 넓습니다. 4.5m예요, 가로 길이가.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 예, 높이감, 그리고 밖에 창 보시죠.
오. 네. 네. 아, 시원하네요.
예, 쾌적하고 뻥 뚫린 공세권, 향기까지 지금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약간 좀 맑은 풀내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유럽산 바닥 타일, 그리고 옆에는 예, 아트 월도 되어 있고요.
<laughs> 네. 아, 아트 월이 또 이렇게.
그리고 저기 예, 디자인월까지 예, 최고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월까지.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우물천장도 제가 보니까 보통 다른 곳에서는 유상 옵션인데 롯데캐슬에서는 무상 옵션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무료.
<laughs> 무료.
예.
자, 그러면 다음 공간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자, 주방을 보시면 특화된 주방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여기 장식장에다가 수납 공간에다가 복도 팬트리에다가 우물천장에다 간접 조명까지 같이 만나볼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으로 걸어가게 되면 돋보이는 게 이 디귿자 라인. 이게 주부님들이 디귿자 라인을 엄청 좋아해요.
아하. 가장 효율적인 동선이잖아요.
맞아요. 개수대에서 바로 조리할 수 있는 공간하고 이렇게 레인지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형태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그 라인의 하부장에 예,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짜여져 있고, 네, 상부장도 보시면 다 있습니다.
요리하고, 그쵸? 그쵸? 오. 네. 그리고 상부에도 있네요.
깨알같이 이 후드 있죠. 후드 위에도 여기도 누르시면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아. 아, 진짜 어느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그 느낌이 전해져 오는 것 같아요.
자, 안방 보세요.
오.
야, 굉장히 넓죠?
아니, 킹사이즈 침대를 뒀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넓네요.
네, 뭐 킹사이즈 침대뿐만 아니라 여기에 붙박이장도 쫙 예, 펼쳐져 있는데 예, 부족함 없이 굉장히 넓은 느낌이고요.
네.
또 이 동선 보세요. 일자로 이렇게 화장대, 드레스룸, 화장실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오.
동선이 매우 훌륭합니다.
오. 네.
이게 또 일반적인 이제 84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style up한 곳만 보여드렸는데 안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예, 드레스룸이 제공이 됩니다.
네. 아.
작지 않아요.
그렇군요. 그러네요.
작지 않고 여기 방으로 써도 될 정도로 크기가 좀 큽니다.
맞습니다.
드레스룸 style up 하시면 이 공간 그대로 쓰시면서 붙박이장으로 예, 설치가 가능합니다.
오. 아, 그렇군요.
네.
어쨌든 공간 활용을 두 가지로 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놀부님, 오늘 저와 함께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를 둘러봤는데 오늘 좀 어떠셨어요?
저는 아무래도 이 메인 슬로건 드디어 계양과 강남이 이어지다, 이 말에 꽂혔습니다.
주변에 이 청라나 송도 대장 신도시에 비해서 많이 저평가된 지역이다 보니까 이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빠른 서울 생활권으로 변모할 계양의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와 함께라면 캐슬라이프가 더더욱 기대가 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 모델하우스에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보통 이런 이 수혜 지역들을 가리켜서 GTX 효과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근데 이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GTX-D뿐만 아니라 이 DMC, 연신내, 평창 이렇게 강북, 서울의 강북 지역까지도 딱 연결시킬 수 있는 GTX-E 라인까지도 지나갈 예정입니다.
이 계양에서 강남을 잇는 것도 너무 메리트 있는데 이 강북권역도 같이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니 여기 인천 맞나요?
네.
다른 동네인 것 같은데요?
네, 완전 신세계죠.
<laughs>
이 GTX 호재뿐만 아니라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도 추진 중에 있으니까 기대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 호재들이 정말 많이 쏟아지는 인천 계양구에 들어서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 자, 저를 더 놀래켜줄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한번 작전역 얘기를 다뤄봤으니까 이제 한번 지역도를 보면서 얘기 한번 들어보러 가볼까요?
지역도 보면 더 깜짝 놀랄 거예요.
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 모델하우스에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